여러분, 면접을 시작하는 1분 자기소개 어떻게 이야기할지 모르겠나요? 제가 3가지 합격 포인트를 기반으로 2가지 합격 답변에 대해서 상세히 분석해 드릴게요. 자, 이제 시작해보면 면접관의 눈길을 이끄는 1분 자기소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결국 포인트는 3가지에 있습니다. 먼저 디테일한 역량 어필, 두 번째 직무 이해도 기반의 어필, 세 번째 회사원의 마인드입니다. 하나하나 설명을 해보면 디테일한 역량 어필이 왜 중요하냐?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커뮤니케이션 역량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면접관의 생각은 그래서 어떻게 커뮤니케이션 한다고? 너는 어필을 지금 다 하지 못했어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말고 누구와도 친밀히 소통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면접관은 친밀하게 소통하는 친구구나. 두 번째로 데이터를 토대로 소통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아, 면접관은 이 친구는 데이터를 토대로 소통을 하는구나. 여러분, 이렇게 디테일하게 말해야 구체화된 역량 어필로 결국 설득이 되는 거죠. 옆에 지원자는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있다고 말하지만 여러분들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소통을 합니다 라고 말을 할 때 여러분들을 뽑을 수밖에 없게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직무이해도 기반의 어필인데요. 여러분이 유통사 영업관리 면접에 가서 고객 니즈에 적합한 상품을 기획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면접관은 무슨 일을 하는지도 모르고 이야기를 하네 라는 생각을 해요. 유통사 영업관리는 상품을 기획하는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MD가 소싱한 상품의 취급, 가격, 행사, 진열을 무기로 매출을 극대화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면접관은 아, 이 친구 무슨 일을 하는지 명확히 아니까 일을 잘하겠다. 왜냐면 어떤 일을 하는지 알아야 당연히 일을 잘하기 때문이죠. 이렇게 직무 이해도 기반으로 어필을 해야 뽑히는 거고요. 자, 이제 세 가지 포인트에 있어 앞에 첫 번째와 두 번째를 다 이야기를 했는데요. 마지막으로는 회사원의 마인드입니다. 회사원의 마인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여러분들이 가끔 배우겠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면접관이 하는 생각은 돈 받고 배우겠다고? 대학생도 등록금 내면서 배우는데, 그래서 배우겠다고 이야기하기보다는 기여하겠다고 이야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특히나 회사원은 돈을 받고 기여하는 존재라는 점을 잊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제가 세 가지 합격 포인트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했고요. 이 세 가지 포인트를 기반으로 합격하는 두 가지 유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먼저 키워드형은 인성을 강조하는 거고요. 직무 역량형은 직무 역량을 강조하는 거예요. 하나하나 이야기를 해보면 키워드형 먼저 말씀드려볼게요. 안녕하세요. 현대자동차에 지원한 뚝심 있는 김취준입니다. 평소 포기하지 않는 책임감과 어떤 일을 맡겨도 해내는 열정으로 뚝심 있게 밀고 나간다는 이야기를 참 많이 듣습니다. 이런 제 성격은 부서 선배들과 함께 고성능차 컨셉과 전략을 수립하는데 포기하지 않고 맡은 바 업무를 책임감과 열정으로 뚝심 있게 해낼 것입니다. 고성능차 상품기획자로 현대자동차의 브랜드 가치를 올리는 예비 신입사원 김취준, 현대자동차 고성능차 부서에 믿고 맡길 수 있는 뚝심 있는 현대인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에서 말한 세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첫 번째 디테일한 역량 어필은 책임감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는 책임감, 그리고 동일한 책임감이라고 하더라도 맡은 바 업무를 수행하는 책임감, 이렇게 여러분들이 가진 역량이 다 다르기 때문이에요. 여기서도 열정은 어떤 일을 맡겨도 해내는 열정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어떤 친구는 남들보다 두세 배 시도하는 열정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은 결국 역량을 토대로 직무 R&R, 그러니까 직무 이해도 기반으로 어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부서 선배들과 함께 고성능차 컨셉과 전략을 수립을 하라고 이야기를 해줘야 되고, 세 번째, 회사원의 마인드, 성과, 기여 포인트에 있어서 결국 고성능차 상품기획자는 현대자동차의 브랜드 가치를 올리기 때문에 2번과 3번이 지금 잘 나와 있죠. 두 번째는 직무 역량형으로 이야기를 해보면, 안녕하세요. 현대자동차 고성능차 상품기획 지원자 김취준입니다. 상품기획 담당자에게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역량을 꼽는다면 정량 정성 데이터로 고객의 딥한 니즈를 파악하는 분석력과 누구와도 긴밀히 소통할 수 있는 역량이라고 생각합니다. 땡땡 인턴 생활에서 1만여 명의 고객 설문지와 FGI 인터뷰를 통해 결국 인스타 팔로우 1만 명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대학 창업팀에서는 개발, 디자인과 긴밀하게 소통하여 결국 목표했던 앱을 출시해낼 수 있었습니다. 뒷부분이 더 있지만 이거 먼저 하나하나 분석을 해보면 제가 얘기를 했듯이 지금 분석력도 정량 정성 데이터로 고객의 딥한 니즈를 파악하는 분석력, 커뮤니케이션도 누구와도 긴밀하게 소통할 수 있는 역량이라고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해줬죠.
자, 두 번째로 직무 이해도 기반으로 어필을 해주는 거는 지금 정량 정성 데이터로 고객의 딥한 니즈를 파악하는 분석력 관련해서 현대자동차 고성능차 상품기획자가 할 만한 경험들을 쭉 이야기를 잘 해줬고, 또한 개발 디자인과 긴밀하게 소통, 고성능차 상품기획자는 동일하게 M브랜드 상품을 기획하는데 R&D라던가 디자인 센터라던가 긴밀하게 소통을 하기 때문에 직무 이해도 기반으로 어필을 잘 해줬죠. 그리고 회사원의 마인드, 성과 기여 포인트에 있어서 여기서 성과가 팔로우 1만 명, 목표했던 앱 출시까지 잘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더 읽어보면 제가 현대자동차에 입사하게 된다면 고객의 딥한 니즈를 분석해 현대자동차의 고성능차를 기획하고 이런 기획안을 가지고 관련 부서들과 긴밀하게 소통하여 현대자동차 브랜드 가치를 올리는 데 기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동일하게 고성능차 상품기획자 직무 이해도 기반으로 이야기를 잘 해줬고요. 동일한 설명이죠. 마지막으로 기여 포인트까지 직무 담당자가 어떻게 기여를 하는지까지 이야기가 잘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 1분 자기소개서를 합격 포인트 3가지와 합격 답변 2가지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면접을 보고 있는 분들 얼마 남지 않은 관문 꼭 뚫어서 빛나는 회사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으로 유튜브 전용 콘텐츠를 가져왔는데요. 앞으로도 많은 콘텐츠 발행을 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봐요.